북한 함경북도의 웅장한 자연 속에 숨겨진 보석 같은 산이 있습니다. 바로 칠보산이죠. 아마 우리에게는 금강산이나 백두산만큼 익숙한 이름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함북의 금강이라 불릴 만큼 그 절경이 빼어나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일곱 가지 보물이 묻혀 있다는 전설에서 유래된 그 이름처럼 칠보산은 걸음마다 새로운 보물을 발견하는 듯한 설렘을 줍니다. 수천 년의 세월과 바람이 빚어낸 기암괴석들은 마치 거대한 조각 전시장 같기도 하고 신선들이 노닐던 비밀스러운 정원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칠보산의 진짜 매력은 산과 바다가 맞닿은 곳에서 완성됩니다. 해칠보라 불리는 해안가에 서면 짙푸른 동해의 파도가 깎아지른 듯한 절벽에 부딪히며 부서지는 장관을 만날 수 있습니다. 바다 위로 솟아오른 바위섬들과 그 위로 꿋꿋하게 뿌리를 내린 낙락장송들을 보고 있으면 자연이 부리는 마법에 압도되는 기분이 듭니다. 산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천년고찰 개심사의 고즈넉한 풍경은 또 어떤가요? 사계절마다 옷을 갈아입는 칠보산의 자태를 묵묵히 지켜봐온 그곳의 공기는 유난히 맑고 깊을 것만 같습니다. 그곳에서 바라보는 해돋이는 세상의 모든 근심을 잊게 할 만큼 찬란하다고 하죠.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동해를 품고 있는 저 산의 흙을 직접 밟아보고 그 맑은 공기를 들이마실 수 있는 날은 언제쯤 올까요? 자연은 변함없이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가보지 못하는 우리의 그리움만 깊어가는 것 같습니다. 언젠가 그 일곱 가지 보물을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하며 칠보산의 능선을 자유롭게 거닐 수 있는 그날을 간절히 기다려봅니다.